안녕하십니까, 상한문의 문주입니다. 오늘 하루 다들 잘 보내셨습니까? 삼월달에 첫 매매가 시작이 되었는데 다들 잘 하시는가 모르겠습니다. 자, 오늘 좀 시간이 좀 늦었는데요. 어, 내일 미션 종목들, 내일 공부할 종목들, 그리고 오늘 시장과 내일 시장 간단하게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시장의 강세 종목들부터 보겠습니다. 자, 카이노스메드 오늘 어, 좋은 모습으로 상한가를 갔죠. 지금 오늘 상한가 종목이 하나, 둘, 셋, 여섯 종목. 카이노스메드 각각의 재료는 여러분들이 뭐 재료는 다 나와 있으니까 찾아보시면 아시겠죠. 그리고 한국선재, 음, 한국선재도 오늘 뭐 재료도 나쁘지 않았죠. 카이노스메드는 뭐 파킨슨병에 관한 미국 특허 취득 때문에 그런 거고, 네오크레마도 오늘 상한가를 같이 봐줬고요. 뭐 따라가는 종목이라 한번 봅시다. 한성기업, 뭐 수산주 관련주, 한화솔루션 우, 또 앞으로 신재생에너지, 역시 미래생명자원 우리가 예측했던 종목. 음, 이 종목은 전 미션 종목으로 나가기도 했던 종목인데 오늘 상한가까지 잘 유지를 해준 것 같습니다. 시가가 다들 좀 높았죠, 그죠? 어, 시가가 다들 높아서. 자, 시간에서는 지금 음, 시노펙스 상한가를 가 있죠. 음, 갤럭시 에스 이십이 어떤 이게 보시면 제품 공급, 날개를 달아 품귀 현상, 뭐 이런 재료로 아마 시간 상한가를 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스트아시아도 뭐 시간에 상한가를 가 있습니다만은 상한가 물량은 다 먹지는 못했습니다. 어, 상한가 물량은 다 먹지 못했는데, 어, 뭐 삼자 배정 한 사십 원 되는 돈이 뭐 들어왔다는 그런 것 때문에 아마 시간에까지 올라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시노펙스가 있죠. 음, 아니 하이스틸 있죠. 이제 하이스틸 같은 경우에는 뭐 대표적인 이제 철강주로, 스틸 철강주로 상한가를 갔는데, 어, 우크라이나 관련주죠. 따지고 보면 돌아가면서 이렇게 시장을 지금 계속 선순환, 테마가 선순환이 되고 있죠. 그죠? 그래서 어, 오늘 같은 경우에도 뭐 다른 테마주들이 좀 관심을 많이 받았습니다만은, 음, 수산주들이 오늘 관심을 받았다면, 자, 내일은 이런 철강주들이 관심을 받을 것 같네요. 자, 그렇다면 어, 내일 미션 종목들 중에서 철강주를 보지 않을 수는 없을 겁니다. 음, 그래서 시간의 상한가를 하이스틸이 지금, 어, 대장주 노릇을 지금 하고 있단 말이에요. 철강 관련주 중에서는. 그래서 일단 철강 관련주는 이렇게 한번 제가 정리를 해 놓았으니까 하이스틸 상한가를 간 종목은 이런 시간에 강세 종목 강세 순서대로 제가 올려놓았습니다. 하이스틸은 시간의 상한가, 그 다음에 이제 대동스틸 음, 구 점 육 퍼센트, 뭐 문배철강, 엔스틸, 뭐 경남스틸 이렇게 쭉쭉쭉쭉 적어 놓았으니까 어, 철강주에 관심 있는 분들은 음, 이 중에서 어, 어느 정도 자기가 좀 선호도가 높고 자기 스스로가 봐서 어, 판단하기가 좀 좋은 종목, 그런 종목 위주로 해서 한 두 종목 정도만 어, 대장주와 추종하는 종목 한 종목 정도, 제일 밑에 동생을 고르든지 형을 고르든지 상관은 없어요. 그렇게 해서 같이 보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휴스틸이 빠졌는데 어, 혹시 모르니까 휴스틸도 좀 높죠. 여기다가 휴스틸도 같이 좀 적어 놓으십시오. 휴스틸이 그래도 칠 퍼센트인데 빠졌군요. 같이 좀 적어 놓으십시오. 글자 좀 작더라도. 그래서 철강 관련주들은 이런 식으로 보시고, 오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수산주 관련주들이 사실 어제 어, 체킹이 된 종목이었는데 제가 따로 올리지 못한 것은 좀 아쉽긴 아쉽네요. 어제 체크는 다 된 종목이었는데. 음, 자, 뭐 철강 관련주 따로 볼 거 없죠. 이런 식으로 추종 매매식으로 쭉 놓고 뭐 다양한 포지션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내일 어, 승부주 한번 보도록 하죠. 음. 자, 내일은 승부주는 대충 이런 식으로 뽑아 놓았고, 스틸 관련주들은 일단은 뭐 하이스틸 같은 종목은 기준적으로 봐주셔야 합니다. 봐주시고, 자, 내일은 노을하고 비씨엔씨가 어, 신규 상장을 하죠. 그래서 풍원정밀까지는 가까운 친구니까 같이 붙여서 세 종목을 타이트하게 좀 볼 수 있도록 합시다. 어, 제가 어제 날짜를 잘못 체크를 해서 노을하고 비씨엔씨를 적어드렸는데 그건 좀 참조 바랍니다. 뭐하는 회사인가 간단히 알아보죠. 지금 보고 있는, 어, 이게 지금 노을 회사입니다. 노을. 음, 여기 노을 적혀져 있죠. 그죠? 예. 뭐 보시는가시피 어, 뭐 진단? 어, 진단 쪽에 있는 그런 쪽 이제 회사입니다. 그래서, 어, 요즘 시장이 잘 맞을 수도 있고 안 맞을 수도 있고, 어, 어, 그럴 수도 있을 겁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음, 좀 애매하죠. 어, 애매한데, 음, 여러분들 한번, 어, 뉴스나 재료 같은 거 이런 거 잘 한번 읽어보시길 바랍니다. 음, 근데 시장에서는 별로 썩 좋게 판단을 안 해줬단 말이에요. 어, 밴드 하단에 맞았단 말이에요. 지금 공모가가 만원이죠. 공모가가 만원이고 밴드 하단에 지금 맞아 있는데, 음, 지금 이십 년, 이십일 년 동안 지금 계속 적자로 좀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 어, 적자로 지속이 되고 있는 상황이라 좀 아직까지는 좀 더, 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락업 비중은 육십칠 퍼센트 정도, 그리고 유통 가능 물량은 삼십이 점 팔 퍼센트 정도. 음, 참 수요 예측에서도 썩 좋게는 안 받았네요. 그죠? 일단은 뭐 흥행에는 실패를 했지만 또 모르죠. 시장은 또, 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게 간단하지 않으니까요. 그래서, 어, 노을 같은 종목은, 어, 시장들이 그렇게 판단을 했다고 하더라도 그냥 가볍게는 보지 않습니다. 자, 공모가는 많은 밴드 하단, 에, 이런 거 좀 기억을 하시고, 다음은 비씨엔씨죠. 어, 비씨엔씨 한번 볼까요? 음, 봅시다. 자, 비씨엔씨는 여기도 딱 잘 적어놨죠. 반도체 장비용 신소재 부품. 요즘 트렌드에 딱 맞는 종목이죠. 반도체나 소리만 들어가면 요즘엔 좀 귀가 쫑긋쫑긋하죠. 음, 자, 그런 회사니까 아무래도 시장에서는 또 요 놈은 극과 극입니다. 밴드 상단을 초과를 했단 말이에요. 한 놈은 하단이고 한 놈은 상단이에요. 그래서 내일 좀 재밌는 일이 벌어지지 않겠나, 아, 뭐 이런 식으로 보고 있습니다. 음, 제품 라인업을 보면 이렇게 뭐 천연 퀴츠, 실리콘 세라믹, 어, 요즘에 막 대두되는 이 천연 퀴츠 같은 거는 상당히, 어, 좋죠. 뭐 이런, 이런 거 같은 거. 저도 자세히는 뭐 모르지만은 박사는 <laughs> 아니지만은 요즘에 뭐 선호하는 그런 거, 합성 퀴츠 뭐. 그래서 이놈은 관심을 많이 받았고, 음, 이천 작년에는 장사를, 어, 뭐 잘 됐는가 봐요. 어, 거의 백 퍼센트 정도 증가가 된 상태고, 그리고 락업 비중도 좀 높습니다. 칠십오 퍼센트 정도, 칠십육 퍼센트 정도 되겠네요. 유통 가능 물량은 이십사 퍼센트 정도, 이백, 이백구십구만 주, 한 삼십, 삼백만 주 정도 되겠네요. 그죠? 그래서, 어, 내일 이 두 종목은 아마 극과 극을 달릴 확률이 많은데, 그것은 어디까지나 장이 끝나봐야 압니다. 항시 장이 끝나봐야 안다는 거. 어, 장이 끝나봐야 한다는 거. 진행되고 있는 상태에서는 그 어느 것도, 어, 장담을 하지 않습니다. 진행형의 캔들은 절대적으로 믿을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아무리 시장이, 어, 뭐 좋고 회사가 좋은 거는 다 압니다. 뭐 알지만은 나한테 수익을 줘야 그럼 그게 좋은 회사지요. 어, 나한테 수익을 줘야 돼요. 과연 내일, 어, 노을과 비씨엔씨 중에서 내가 어떤 종목을 공략했을 때 나한테 더 큰, 더 큰 똑같은 시가대 똑같은 금액을 공략했을 때 나한테 수익을 크게 줄 수 있는 종목이 무엇인가, 잘 판단하시면서 해야 된다는 거. 그 점만 잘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어, 신규주는 항시 맑은 눈으로 매매를 해야 된다는 거. 맑은 눈으로 선입, 선입견을 가지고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이놈은 아예 안 될 놈이야. 아, 이놈은 어, 진짜 될 놈이야. 이런 선입견은 절대로 버린다는 거. 그것만 좀 잘 기억하시고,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 풍원정밀은 같이 묶어도, 어, 놓고 보도록 하죠. 아, 풍원정밀은 좀 제 개인적으로 좀 아쉬운 게 아침에 일찍 풍원정밀 같은 종목은 제가 미리 매수를 놓고 기다렸는데 한 이, 삼 퍼센트 또 안 주고 <laughs> 또 올라가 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좀 이것도 좀 아쉽긴 아쉬웠어요. 같이 세, 세 종목은 일단 묶어서 볼 수 있도록 합니다. 풍원정밀은 가만히 보고 있으면 되겠죠. 보고 있다가 색깔이 지금 시간에서는 마이너스 일 점 오 퍼센트 빠지, 일 점 일 퍼센트 빠져 있으니까 굳이 급하게 서둘 건 없다는 소리거든요. 색깔이 빨갛게 바뀔 때만, 바뀔 때만 공략한다. 바뀔 때만. 자, 지금은 뭐 알루코도 어제 나갔던 미션 종목이긴 한데 일단은 살아나 있, 살아났단 말이죠. 일 점 이 퍼센트 출발해가지고 오늘 아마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뭐 있으실 수도 있을 겁니다. 살아나면 보유를 하는 게 좋은데, 음, 칠 퍼센트 정도 올랐죠. 음, 근데 시간에 일 점 이 퍼센트 더 올랐습니다. 분위기를 같이 타겠죠. 알루미늄주. 어, 지금 알루미늄주는 강한 모습 보여주지를 못해요. 지금 뭐 수산주나 스틸주 같이 말이죠. 근데 잠재적인 후보군이니까 같이 놓고는 보셔야 할 겁니다. 일 점 이 퍼센트. 전체적인 우크라이나 관련주들이 좀 흐름이 잡아주면 알루미늄이나 철강이나 약간의 연관성을 가지고 끌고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같이 봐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로보로보 다른 데도 한번 둘러봐 줘야 되겠죠. 음. 자, 시장이 상한가 치고 나서 이틀 동안을 잘 죽질 않아요. 어, 죽질 않고 지금 일하고 있습니다. 어, 시간에서는 영 점 사 퍼센트 약간 더 올려놨거든요. 음, 이런 스타일은, 어, 놓치면 안 되죠. 어, 내일 양봉이 조금만 탁 들어와주면 한번 툭 띄워줘 버리면, 툭 띄워주면 그 뒤에는 들어가긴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런 건 잘 돌파하는 종목들은 잘 봐줘야 되고, 또 삼성, 뭐 엘지 이런 대기업과 뭐 키워드가 연관이 되어 있는 종목은 어떤 패턴, 테마를 막론을 하고 무조건 하고 봐줘야 되거든요. 대기업하고 키워드가 뭔가 연결이 되어 있는 거는, 로보로보는 지금, 어, 뭐 제품과 테마와 또 그런 키워드가 같이 연관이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반드시 잘 지켜봐 주셔야 된다는 거. 시간에서 영 점 사 퍼센트는 게 큰 부담은 없죠. 지켜보고 달겨들면, 날아가면 달겨들어야 되죠. 다칠 땐 다치더라도 말이죠. 덴티움.
어, 이놈은 좀, 음, 내일은 공략한다는 개념보다 쭉 한번 보십시오. 음, 뭐 지금 현재로서는 시간에 팔 퍼센트 정도 올려놨거든요. 팔 점 삼 퍼센트. 그 재료가 보면 뭐 사천억 전망, 앞으로 장사를 잘할 것이다, 뭐 이런 자 소리인데, 전년 미대 칠십육 퍼센트 정도 증가를 했다, 뭐 이런 게 그런 이유로 지금 뭐 팔 퍼센트를 올리기에는 좀 부담스러움은 있거든요. 음, 즉, 음, 그런데 요즘에 뭐 덴티움은 좀, 어, 반대 수혜를 좀 보고 있죠. 사실은 이제 그런 게 아마 내적으로 좀 포함이 돼 있을 겁니다. 어, 적의 아픔은 뭐 나의 기쁨, 뭐 이런 식으로 될 수도 있겠죠. 실제로 뭐 요, 요 근래에 치과에 가서, 어, 임플란트를 권유를 할 때 치과 의사들이 보통 우리 한국에는 지금 이렇게 두 종류 정도가 좀 많이 차지하고 있더군요. 그래서 이런 걸 좀 한번 보고, 단 이 종목은 시, 음, 시간에 팔 퍼센트 정도 올라있으니까 굳이 비싸게 주고 들어갈 필요는 없다. 어, 그래. 한번 파동이 일어나서, 어, 뭐 팔에서 십이, 삼 퍼센트 갔다가 뭐 내려온다든지 그래 했을 때 눌림목을 줬을 때 그때 충분히 보고 들어가자. 굳이 내일은 더군다나 목요일인데 목을 걸고 승부를 걸 그런 지금 비싸게 주고 승부를 걸 자리는 아니다라고 봅니다. 천천히 해야 됩니다. 주성엔지니어링은 우리가 계속 하고 있는 종목이죠. 음, 그래서 살아나면 계속 가져가야 되고 없으면 또 들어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음, 지금 아마 안 팔고 가지고 있다면 우리 이 날짜에 제가 나가지고 그 다음 날짜에 공략 안 했습니까? 그리고 그 다음 날 또 그 다음 날 지금 이렇게 여기서 보유를 했다면 수익은 괜찮겠죠. 돌파를 하는 종목을 돌파를 하는 종목을 돌파를 해서 중간에 죽지를 않고 몸통으로 뚫고 뚫고 위에 있을 때는 그냥 가지고 있는 게 낫다고 했죠. 그래서 가지고 계신 분들은 뭐 나쁘지 않을 것이고, 없는 분들은 또 내일 또 한번 봐줘야 되겠죠. 어, 오늘 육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시간에는 영 점 오 퍼센트 빠져 있거든요. 그럼 내일은 목요일이니까 약간 음봉이 나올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노려보고 계신 분이 있다면 살짝 보고 있다가 음봉 꼬리 달아줄 때 한번, 어, 들어가 보든지, 안 그러면 음봉에서 양봉으로 바뀔 때 들어간다든지 그런 식으로 전략을 잡고 하셔도 좋을 것이고, 보유하신 분들은 뭐 수익을 안고 계신 분들은 골을 불려야죠. 삼목 에스폰도 같은 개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음, 일단은 뚫었다 말이죠. 어, 일단은 뚫었다. 어, 일단은 자, 그 뚫었는데 이놈은 이 전고점을 몸통으로 뚫지는 못했단 말이에요. 그죠? 어, 이 전고점을 몸통으로 지금 뚫지는 못했다는 것이 아쉽단 말이에요. 그죠? 음. 꼬리로만 탁 뚫었어요. 근데 일단은 뚫어줬다는 것도 참 의미가 있거든요. 그까지 도전을 했다는 것 자체도. 자, 그렇다면 여기에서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몸통이 나와준다면, 몸통이 나와준다면 이제는 재미있는 일이 벌어질 수도 있다 이 말이죠. 그래서 보자는 겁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삼목에스폼은 이미 이제 아침 시가부터 저걸 뚫고 넘어갈 거란 말이에요. 오늘 고점이 사 점 구 퍼센트에서 저, 이제 종가상 이 점 육 퍼센트니까 이 꼬리가 이 퍼센트대라고 칩시다. 이 퍼센트대라고 칩시다. 윗꼬리가. 그런데 시간에서 육 점 팔 퍼센트, 칠 퍼센트로 올려놨으니까 이미 돌파가 된 상태죠. 이제 문제는 아마 내일 시가가 조금 높, 높게는 잡히겠죠. 어, 높게는 잡힐 텐데, 뭐 시간에 육 점 팔 퍼센트 올랐으니까 저걸 다 인정을 해준다면, 어, 인정을 해준다면 바로 날아갈 수도 있고 시가를 조금 높, 높게 뛰었다가 그대로 꼬르륵 할 수도 있습니다. 왜? 내일은 목요일이니까. 내일은 주축이 목요일이니까 이게 참 조심을 해야 되거든요. 자, 그런데 목요일은 목요일인데 월축으로 보면 어떤 날, 어떤 날이다? 아직은 월초다. 그래서 가능성이 있으니까 보자는 겁니다. 단 이제 시가가 높으니까 공략을 하시는 분들은 분할로 삼 분할 정도 잡으시고 대응을 하시면 설령 다치더라도 크게 안 다친다. 근데 상승을 하면 홀딩을 외쳐야 될 종목이죠. 시가 높은 종목은 항시 조심스럽게. 화성산업 봅시다. 싸움이 일어났다가 이제는 별일이 없다고 이야기를 했거든요. 어, 다 정리가 됐다고 했는데 정리가 안 됐다고 또 나온단 말이에요. 이놈들이. 어, 어, 협상이 불발이 됐다고 또 이게 나온단 말이에요. 협상 불발 이렇게 또 나온단 말이에요. 음, 그래? 음, 표 대결이 불가피할 듯하다. 그래? 그럼 또 싸워봐야지. 자, 오늘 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갔다가 종가상 팔 퍼센트로 마쳤거든요. 마치고 시간에서는 사 퍼센트 정도로 올려나왔습니다. 어, 싸움이 일어나면, 어, 불구경하고 싸움 구경 봐줘야죠. 단 시가 사 퍼센트 정도 올라있기 때문에 분할로 대응해야 된다는 거. 그지만 살아나면 또 한번 가만 지켜봐야 되죠. 월초에는 될 수 있으면 어떤 기세주 형태를 준 종목, 이슈를 띈 종목이 상승으로 해서 맞춰주면 될 수 있으면 월초에는 보유를 해버리기 더 낫다. 보유를 해버리기 낫다.
잘 보유, 올 초에 잘 보유한 한 종목이 한 달 내내 먹이 살린다. 한 달 내내. 그래서 정신을 바짝 차리고 내가 끌고 갈 것인지 그대로 뭐 버릴 것인지를 잘 생각해야 된다. 아무리 우크라이나 사태가 뭐니 뭐니 하고 뭐시기 뭐시기 하더라도 이미 거기는 거기대로 진행형이다 말이지. 어, 세상은 저, 제가 항상 말씀드리듯이 우리 정치도 반드시 어느 한 곳에만 많은 무게의 추를 던져주지 않는다고 했지 않습니까? 반드시 균형의 추를 준다. 시장은. 뭐 우리 인생이나 뭐 주식이나 글로벌 시장도 마찬가지로 뭐 전쟁이 터졌다고 해서 뭐가 안 좋고 뭐가 안 좋고 하지만 거기는 또 거기대로 뭐 우크라이나 관련주 해가지고 뜨고 날고 난리를 친다고 쳐도 그 외의 종목들 중에서도 어느 정도 받침을 해줍니다. 그래서 어 뭐 나는 우크라이나 관련주만 너무 할래 이런 식으로 좀 편식을 하시면 안 된다는 거, 그것만 잘 기억하시고 두루두루 봐주셔야 됩니다. 싸우니까 보자. 화성은. 어, 이름도 화자가 들어가네. <laughs> 화가 난다 이런 모양이죠. 파워넷, 파워넷 이름 그대로 어, 요즘은 이름 따라 잘 움직이네요. 오늘 파워가 좋았습니다. 봅시다. 자, 종가상 밑, 윗꼬리가 없이 종가 베팅을 또 들어가지고 씩 올려가지고 또 맞췄네요. 그죠? 종가상 십삼 점 구 퍼센트 오늘 올라간 폭이, 시간외에서는 이 점 육 퍼센트를 올려놨어요. 그래서 이런 스타일 종가상의 꼬리가, 어, 윗꼬리가 없는 것은 딱 두, 두 가지거든요. 그냥 두들고 맞고 아침에 땡 하고 그대로 이렇게 획 꺼지는 놈이 많고, 그리고 뭐 시가를 약간 낮게 잡아주고 꿋꿋하게 올라간 스타일인데, 이것은 뚜껑 열어봐야 되거든요. 하지만 시간에서는 지금 이 점 육 퍼센트를 올려놨다는 것은 내일 또 한번 더 해보겠다는 의지가 요 종가 베팅 여기, 여기 애들의 뭐 마인드가 어떨런가 모르겠습니다만은 뭐 조막손 같은 애들이면 뭐 큰 의미는 없겠죠. 봅시다. 어, 시가는 그렇게 높지 않을 거니까 천천히 분할을 하면 되겠죠. 씨에스 베어링은 요즘에 <clears throat> 이제 우크라이나 관련주 때문에 영향 때문에 상당히 어, 많이 영향을 받고 있는 종목이죠. 그래서 뭐 나름대로 요즘 모습이 참 좋습니다. 근데 이놈은 지금 상한가를 끊어주지를 못하죠. 예, 상한가를 끊어주지 못해요. 즉 세력이 지금 약한 거예요. 자기 세력은. 예, 자기 테마들 세력이 약하다는 뜻이죠. 어, 그래서 뭐 신재생 에너지에 관심이 몰리고 풍력주에 관심이 몰리고 뭐, 어, 그럴 수밖에 없는 지금 우크라이나 관련 사태가 벌어지고 있지만은 상한가까지는 끊어주지는 못합니다. 하지만 당일의 모습은 계속 나쁘지 않거든요. 오늘도 시, 어, 상한가까지 이십구 점 사 퍼센트까지 갔다가 종가서 십팔, 십팔 퍼센트로 마쳤단 말이에요. 예, 근데 자, 시간에서는 일 점 삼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어, 어떤 모습을 보일지, 힘이 좀 좋은 친구니까 참 봐주자는 의미입니다. 단 이런 스타일은 내일 목요일이 참 조심스럽거든요. 그래서 그 점을 꼭 인지를 하고 해야 됩니다. 파란 색깔일 땐 절대 손대시면 안 됩니다. 에스씨디하고 삼보모터스는 별로 하고 싶진 않은 종목이에요. 하지만 음, 삼보모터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닥에서 몸을 일으키는 스타일이라, 바닥에서 지금 신저가에서 바닥에서 몸을 일으키는 스타일이라 혹시 이놈이 좀 좋은 모습 보일라나라는 뭐 약간의 호기심 어린 눈으로 보고 있는 거예요. 바닥에서 몸을 일으키려면 상당히 큰 호재와 그동안에 하방으로 내려왔던 어, 여러 가지 악재를 어느 정도 상쇄를 시킬 수 있는 어, 그런 게 돼야 되거든요. 작년에부터 작년 일월 달부터 고점을 찍어주고 일 년 내내 내려왔다. 올해는 더 내려오네. 올해는 더 내려와. 예, 그래서 이런 스타일 종목은 시간에 지금 둘 다 보면 삼 퍼센트 정도 올라있단 말이에요. 별로 믿음이 안 간다는 거죠. 하지만 제가 항상 여러분 말씀드리듯이 집 나간 자식이 혹시나 금이 환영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뭐 좋은 양복 입고 그래져 타고 <laughs> 올 수도 있으니까 잘 봐주자는 거예요. 그래서 삼보하고 에스씨디는 그런 관점으로 봐주시고, 에스씨디는 삼보하고는 좀 이제 반대입니다. 에스씨디는 그래도 약간 중기, 어, 돌파를 지금 하고 있는 상태라, 음, 여기를 이렇게, 어, 돌파를 하고 있는 상태라 보자는 거예요. 근데, 어, 지금 여기를 이제 몸통으로 탁 받쳐 놓았죠. 그죠? 예. 어, 이놈이, 어, 몸통으로 받쳐 놨는데 이놈이 시간에 삼 퍼센트 올려놨다면 이제 내일은 아예 이걸 뛰어넘고 이제 간다는 소리겠죠. 음, 그렇다면 제가 싸움을 한번 해볼 거라는데 한번 지켜보자는 거죠. 의외로 돌파를 하면 힘을 크게 받을 수도 있다. 자, 어, 전체적인 관련주로서는 뭐 오늘, 어, 내일 승부주는 이런 관점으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고, 어, 내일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은 뭡니까? 어, 내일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은 목요일이라는 거. 어, 목요일이라는 거. 어, 주축으로 볼 때는 가장 조심해야 되는 날입니다. 목요일은. 하지만 월초로 볼 때는 아직은 월초고 이제 출발한, 어제 출발, 아, 오늘 출발했지 않습니까? 어, 출발했기 때문에 너무 쪼, 뭐 쫄지는 않아도 됩니다. 하지만 약간 섬세하게 다뤄줘야 된다는 거. 그 점만 좀 참, 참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좀, 어, 업로드가 좀 늦, 늦네요. 그죠? 자, 내일 목요일이니까 조심들 하시고 차분하게 마무리 짓고, 철강주는, 어, 철강 관련주는 잘 보시고, 어, 대장주와 한 종목 정도만 추종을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운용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 다들 고생들 하셨습니다. 내일 다들 화이팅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상한문의 문제였습니다.